안녕하세요. 대구요가협회장 이대희입니다. 요가는 몸과 마음을 다스리는 건강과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좋은 수행법이 됩니다. 오늘은 요가를 통해서 여러분 건강을 증진시키는 여러 가지 동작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무리하시지 말고 자기 몸에 맞게 호흡에 맞춰서 자극부의 주의를 집중시켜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엎드려서 양 무릎을 굽혀서 양손으로 발등이나 발목을 잡아주십니다. 숨 들어 마시며 팔과 다리, 고개를 동시에 들어 올려서 아랫배에 힘을 넣어서 견뎌봅니다. 복부 군살을 제거하고 장을 따뜻하게, 배를 따뜻하게 해줍니다. 가슴을 펴서 자신감을 길러주고 우울증 예방에도 좋겠습니다. 숨 들어 마시며 두 다리를 30도, 60도, 90도로 자, 복직근 힘으로 발을 머리로 넘겨보십니다. 이렇게 자극 부위의 주의를 잘 모아서 척추뼈 마디마디를 충분히 늘려서 가만히 자극받는 부위에 주의를 모아서 호흡은 천천히 깊게 조용하게 하면 됩니다. 특히 요통이 있거나 목이 좋지 않는 분들은 이런 동작을 통해서 아주 좋은 효과를 주게 됩니다. 허리를 똑바로 펴서 양손을 무릎 위에 올려서 턱은 가볍게 당겨 눈은 감고 가만히 앉아있는 몸을 잘 지켜보면서 들어오고 나오는 숨도 잘 관찰해보고 자기 내면 속으로 깊이 들어갑니다. 주먹을 쥐었다가 펴보시면서 숨 들어 마시며 가슴을 한번 벌렸다가 숨을 내쉬고서 그만. 손은 골반에서 한 뼘 정도, 발도 한 뼘 정도 벌려서 눈을 감고 얼굴의 안면 근육에 힘을 빼면서 머리에서 몸통, 팔다리까지 피로와 긴장을 완전히 풀고 편안한 상태로 모든 걸 내려놓고 털어버리고 비워버리고 마음에 두었던 걸 모든 바라거나 기대하는 마음, 욕망을 모두 내려놓고 손과 발을 쥐었다가 놓았다 움직여 보시고서 숨을 들어마시 기지개 크게 한번 펴셔서 자, 그만 하고 손 원래대로 내려서 그만입니다. 하루 3분 정도를 투자해서 올 한 해의 스트레스를 날려보시기 바랍니다.